미국 한복판에 한국식 아파트가 지어졌습니다. 이미 입주는 마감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상류층과 실리콘밸리 CEO들까지 이곳으로 몰려오고 있다는데요. 입주자들의 만족도가 폭발적으로 올라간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과연 이 한국식 아파트가 미국을 뒤흔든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열심히 만든 영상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미국 LA 중심부 한인타운 한복판에 한국식 아파트가 세워졌습니다. 이름은 더 보라 3170. 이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볼 수 없던 혁신적인 설계와 시스템이 적용된 그야말로 K-아파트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현대적인 건축 디자인, 철저한 보안, 그리고 호텔급 커뮤니티 시설까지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키즈 카페, 루프탑 가든까지 완비, 그리고 무엇보다 스마트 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입주자는 스마트폰 하나로 조명령, 난방, 보안까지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월세는 $3,500, 우리 돈으로 약 500만 원입니다. 결코 저렴한 가격이 아니지만 입주 경쟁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를 선택한 사람들 중에는 놀라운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파트의 입주자의 70%는 한국인이 아닙니다. 대체 왜 미국인들이 이렇게 몰려드는 걸까요? 미국에서 아파트를 선택할 때 젊은 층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편리함, 안전, 그리고 최신 기술입니다. 한국식 아파트가 처음 공개되었을 때 예상과 달리 20, 30대 젊은 직장인과 신혼부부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 호텔 같은 커뮤니티 시설. 미국의 대부분의 아파트는 기본적인 헬스장조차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곳에는 피트니스 센터, 키즈 카페, 실내 골프장, 루프탑 가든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은 집을 나설 필요 없이 모든 생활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 철저한 보안 시스템. 미국에서는 택배 도난 사고와 무단 출입 문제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한국식 아파트는 입주자 전용 출입 시스템, 24시간 보안, 무인 택배 보관함까지 갖추고 있어 특히 혼자 사는 직장인과 여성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 최첨단 스마트 홈 시스템. 조명, 온도, 가전까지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하며 에너지 효율적인 난방 시스템 덕분에 관리비 부담도 줄어듭니다. 젊은 세대들은 디지털에 익숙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특히 선호합니다. 결국 미국 젊은 층이 K-아파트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고 더 스마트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 아파트의 진정한 강점은 따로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직접 경험해보고 경악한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입주가 시작된 후 미국인들은 이 아파트의 또 다른 특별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느 날 한 입주자가 로비에서 직원에게 묻습니다.
혹시 이 아파트는 왜 이렇게 따뜻한 거죠?
직원은 자연스럽게 대답합니다.
이곳은 한국식 온돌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인들에게 바닥 난방은 너무도 생소한 개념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전통적으로 히터를 사용합니다. 히터는 따뜻한 공기를 위로 올려 보내는 방식이라 공기가 쉽게 건조해지고 실내 온도 차이가 심하게 발생합니다. 그런데 한국식 온돌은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열을 올리는 방식으로 바닥 전체가 따뜻해지면서 실내 온도도 고르게 유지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입주자들. 그러나 며칠이 지나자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니까 집안 공기도 쾌적하고 몸도 훨씬 편하네요. 전기세도 덜 나오고 감기도 덜 걸리는 느낌입니다.
입주자들은 이제야 온돌의 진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식 온돌을 처음 접한 미국 건축업계는 이 시스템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대체 왜 미국 건축가들은 온돌을 도입하는 것을 꺼려했던 걸까요? 온돌 시스템을 처음 경험한 미국 입주자들에게는 또 다른 문화적 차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실내에서 신발을 벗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집 안에서도 신발을 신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한국식 온돌이 적용된 이 아파트에서는 바닥에서부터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신발을 벗고 실내에 있어야 합니다. 입주 초기 미국인들은 다소 어색해 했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다는 사실은 신기했지만 맨발이나 양말 차림으로 생활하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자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바닥의 온기가 주는 편안함을 직접 경험한 후 자연스럽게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이제는 손님이 방문할 때 먼저 신발을 벗어야 하는지를 묻고 온돌 난방이 없는 집에서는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온돌과 함께 한국의 신발을 벗는 문화까지 미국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국 아파트가 미국에서 인정받으며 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과연 K-아파트의 확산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일까요? 한국식 아파트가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 건설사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실험적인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지만 LA 한복판에 세워진 더 보라 37170이 성공을 거두면서 미국 주요 도시에서도 K-아파트를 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건설사들은 뉴욕, 텍사스, 시애틀 등 미국 전역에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GS건설, 현대건설, 반도건설 등 한국의 대표적인 건설사들이 미국 주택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며 새로운 형태의 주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아파트가 가진 효율적인 공간 설계, 최신 스마트 시스템, 편리한 커뮤니티 시설이 미국 시장에서도 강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낡은 아파트와 비효율적인 주거 환경에 익숙했던 미국인들은 한국식 아파트를 경험하면서 기존 주거 문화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젊은 세대와 한인 사회에서만 관심을 가졌지만 이제는 미국의 주택시장 자체가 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식 아파트가 미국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웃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새로운 주거 문화입니다. 과연 K-아파트는 어떻게 미국인들의 생활 방식까지 바꾸고 있을까요? 미국의 기존 아파트에서는 이웃 간의 교류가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개별적인 생활을 하고 같은 건물에 살아도 서로 인사조차 나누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K아파트가 들어서면서 미국인들은 새로운 주거 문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입주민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이 함께 운동하는 피트니스 클래스, 아이들이 친구를 사귀는 키즈 카페와 놀이공간, 서로 음식을 나누며 대화하는 루프탑 파티, 이러한 공동체 문화는 미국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시설이 좋아서 이곳을 선택했던 미국인들, 그러나 점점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분위기 속에서 한국식 주거 문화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웃과 친해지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이었나요?
입주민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었고, 이제는 일부러 커뮤니티 이벤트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 K아파트는 공간뿐만 아니라 사람들 간의 관계까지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의 억만장자들까지 K아파트를 찾고 있습니다. 대체 왜 부자들까지 한국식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일까요? K아파트의 인기는 이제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미국 상류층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CEO들, 금융업계 고위 인사들, 그리고 비버리 힐스의 부유층까지 한국식 아파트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왜 고급 저택을 두고 K아파트를 선택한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철저한 보안 시스템입니다. 미국의 대저택은 크고 웅장하지만 오히려 외부인들의 침입 위험이 높습니다. 그러나 K아파트는 출입 통제가 철저하고 보안 시스템이 완벽합니다. 이 점이 상류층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편리한 생활 환경입니다. 넓은 저택에서는 기본적인 유지 관리도 번거롭습니다. 그러나 K아파트에서는 모든 것이 아파트 내부에서 해결됩니다. 헬스장, 카페, 수영장, 골프 연습장까지 갖추고 있어 굳이 외출하지 않아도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커뮤니티 문화입니다. 미국 부유층들은 고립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K아파트에서는 자연스럽게 비슷한 사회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습니다. 이는 네트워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류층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결국 실리콘밸리의 부자들은 안전하고 편리하며 사회적 교류까지 가능한 K아파트를 새로운 럭셔리 주거 공간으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국인들은 한국 아파트가 미래의 주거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K아파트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K아파트의 성공은 미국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식 아파트는 유럽, 캐나다, 중동까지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욕 맨해튼에서는 한국식 초고층 아파트 개발이 진행 중이며 런던과 파리에서도 한국 건설사들의 프로젝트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기술과 친환경 시스템이 강조된 한국 아파트의 특징은 유럽의 젊은 층과 고소득 직장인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북유럽에서는 혹독한 겨울 날씨로 인해 효율적인 난방 시스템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식 온돌을 적용한 아파트 프로젝트가 현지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중동에서는 고급 주거 공간을 원하는 부유층을 타깃으로 K아파트 개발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 철저한 보안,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이 적용된 한국 아파트는 중동의 럭셔리 부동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건축 기술이 세계 주거 문화를 바꾸고 있습니다. 미국을 넘어 유럽, 중동까지 K아파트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국 아파트의 위상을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미국을 따라갔지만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구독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사는 공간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 한국의 또 다른 기술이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핫코리아였습니다.